아니, 9% 고정수입 나는 데가 어딨어? 그렇죠. 은행 가봤자 2%밖에 안 나오는데. 예. 안녕하십니까, 할러님들, 강원국입니다. 디지털 자산 예치 상품으로 연 9% 고정수입, 이건 또 무슨 말이냐 하실 건데요. 참고로 저는 8월 1일부터, 그러니까 오늘부터 자유인이 되었습니다. 오호! 회사를 떠났고요. 네, 그래서 회사를 떠난 후 헤이비트 협업을 좀 강화하려 합니다. 참고로 저는 헤이비트를 통해서 돈을 상당히 많이 벌었고, 제가 파이어를 이루는데 헤이비트가 상당히 크게 공헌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회사와 협업을 강화하고 싶어요. 자, 요즘 예금금리가 한 2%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평생 참고로 은행 예금을 한 번도 한 적이 없긴 한데 제가 찾아보니까 그 정도 나오더라고요. 자, 그런데 9%짜리 상품이 나왔다 이겁니다. 참고로 저는 이제 유튜브 광고도 키고 그리고 협찬도 받을 건데 할러님들에게 돈이 안 되는 홍보는 하지 않겠다고 다시 한번 약속드립니다. 네, 보면 저한테 무슨 무슨 거래소 홍보해주세요 이런 것도 오는 것도 있고, 완전 뜬금없는 상품을 협찬해달라 이런 것도 좀 가끔 들어오거든요. 그거는 제가 그냥 전부 다 거절하고 있습니다. 예치 상품은 무엇인가? 디지털 자산을 예치를 하고 상품 가입 시 공시된 보상 기준에 따라 출금 시 원금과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상품. 이게 굉장히 좀 복잡한데 그냥 예금과 좀 비슷하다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돌려받는 돈이 확정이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금을 받고 여기서는 이제 9%를 더 얹혀주겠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예금은 아니지만 예금과 구조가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일단 9월 30일까지 예치가 가능하고 10월부터는 다음 상품 가입 또는 기존 상품을 이제 연장, 재예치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헤이비트 쪽에서는 밝혔고요. 대충 이런 조건입니다. 네, 홈페이지 들어가가지고 신청을 하면 될 것 같고, 잘 모르시겠으면 거기서 help desk에서 그 도움을 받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USDT 자유예치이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원화를 넣는 것도 아니고 US 달러를 넣는 것도 아니고 USDT를 넣는 겁니다. 그래서 연 9%이고 매주 지급이 됩니다. 이자 비슷한 게요. 네, 최소한 1000 USDT는 넣어야 되고, 네, 8월 2일부터 31일까지 모집을 하고, 그리고 이 상품은 9월 30일까지 운영이 된 다음에 그 후에 재연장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네, 그래서 이제 매주 월요일 날 이자가 떨어지고요. 그러니까 아마도 USDT를 보상으로 주고, 네, 그리고 이제 매주 심지어 우리가 돈을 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3주 정도 해보고, 야, 이거 좀 아닌 것 같아요 하면은 돈을 뺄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자, 강원국은 리스크를 먼저 따져봅니다. 어떻게 하면 이 상품이 망할 수 있을까? 이런 게 중요하거든요. 자, 첫 번째, 환리스크. 우리는 USDT를 놓고 USDT를 먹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달러 예금과 리스크 구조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달러가 하락하면은, 네, 우리가 원화 투자자 기준에서는 9%는커녕 더 적게 먹을 수도 있고요. 또는 진짜로 손실이 날 수도 있는 겁니다. 물론 달러가 아주 급증을 했다 하면은 우리가 9% 이상 먹겠죠. 원화 기준으로요. 그리고 이제 원화 자산이 많은 투자자, 특히 부동산이 있으신 분들은 아무래도 거의 모든 자산이 원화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달러 예금 비슷한 요 상품이 분산 투자가 되기도 할 겁니다.
두 번째, USDT 너는 무엇이니? 네, 지금 우리가 USD가 아니라 US 달러가 아니라 USDT 테더로 투자를 하는 거잖아요. 네, 지금 최근 몇 년 동안 대체적으로 1 USDT는 1 USD다 라고 볼 수가 있었어요. 최근 몇 년 동안에 보시면은 네, 이 USDT라는 가상화폐와 USD가 3% 정도 차이가 난 적은 있었는데 결국은 다시 1대1로 돌아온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지금까지는 그래왔지만 미래에도 이럴 거라고 제가 100% 장담은 못하겠습니다. 맨날 이런 게 논의가 되는 거죠. 그 USDT를 운영하는 그 회사는 그만큼 USD를 담보로 갖고 있느냐, 뭐 이런 것이 늘 그 논의의 이슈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헤이비트 쪽은 테더, USDT는 회사가 약속한 만큼 받을 수 있으나 그 USDT 가치가 어떻게 변화할지에 대해서는 보장되지 않는다라고 했습니다. 세 번째 리스크, 김치 프리미엄 리스크라는 게 있어요. 김치 프리미엄 있을 경우 처음에 잃고 들어간다. 이건 뭐냐면은 김치 프리미엄이라는 거는 그 국내 거래소 코인의 가격이 해외보다 높은 경우입니다. 그거는 김프가라는 사이트에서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뭐 아주 단순하게 1 USD가 1000 KRW, 그러니까 1000원이라고 한번 가정을 해봅시다. 그럼 제가 1000만 원을 예치를 하면은 사실 우리가 10,000 USDT를 받는 것이 정상이잖아요. 1000대 1이니까. 자, 그런데 김치 프리미엄이 3%다. 그러니까 국내 거래소 코인이 해외보다 3% 가격이 높아. 그러면은 실제로는 3% 적게 9700 USDT 정도만 받을 수 있습니다. 참고로 제가 이 그 홍보 의뢰를 받은 일주일 전만 해도 김치 프리미엄이 3%였는데, 네, 제가 지금 이 찍고 있는 7월 28, 8월에는 거의 빵 퍼센트로 지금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런 이슈가 없어요. 그런데 이런 이슈가 예를 들면 한 달, 두 달 후에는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제 이 USDT를 다시 원화로 환전을 할 때 그때 김치 프리미엄이나 영 프리미엄이 생길 가능성이 있는데 그거 존재 여부에 따라 내가 받는 원화 금액이 상당히 다를 수 있다라는 거고요. 네, 올해만 해도 김치 프리미엄이 마이너스 10%에서 플러스 20%까지 움직인 바 있습니다. 자, 그래서 좀 더 설명이 필요할 수가 있는데 사실 이게 리스크라고 볼 수도 있지만 기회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중요한 거는 처음 예치를 할 때 김치 프리미엄이 있으면 그만큼 우리가 잃고 들어가는 건데, 네, 지금처럼 김치 프리미엄이 없거나 또는 역프리미엄이 왔을 때는 사실 지금 예치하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역프리미엄일 경우에는 우리가 1000만 원을 예치할 때 10,000 USDT보다 더 이상 받을 수도 있어요. 반대로 다시 원화로 환전할 때 이제 일단 USDT로 받아놓고 그때 호신탕탕 기다리는 겁니다. 김치 프리미엄이 세질 때 우리가 USDT를 원화로 환전을 하면은, 네, 오히려 우리가 또 거기서 또 퍼센트를 챙겨 먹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게 좀 좋죠. 네, 며칠 전에 김치 프리미엄이 3%였는데 지금은 0%로 급하락. 하늘이 상품을 돕는 건가라고 갑자기 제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번째 리스크, 해외 거래소 문 닫는 거 아니냐? 이 부분은 리스크가 없다고 하네요. 헤이비트 쪽에서. 예치 상품의 경우에는 거래소에서 운영하는 것이 아니라라고 합니다. 네, 헤이비트가 counterparty risk가 적은 crypto 플랫폼에 투자해서 운영 관리하고 모니터링을 한다는데, 네, 한마디로 블랙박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헤이비트가 이 돈을 어떻게 그 이제 굴려가지고 이제 우리한테 9%를 주는지, 네, 그거는 밝히지 않는다라고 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사실 이분들이 하는 그 FF 전략도 마찬가지인데, 저도 사실 이 FF 전략이 어떻게 운영되는지 모르나 수익이 무지하게 높고 MDD가 적다. 이 정도는 저도 알고 있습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이게 메인 리스크일 것 같긴 해요. 이 사람들이 어떻게 이 돈을 예, 뭐 굴려가지고 9%를 만들어내는지. 네, 근데 뭐 일단 저는 이분들을 믿기로 했습니다. 네, 물론 이 설명이 시원치 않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요. 네, 그러면은 가입 안 하면 되는 거죠. 그쵸? 자, 5번 헤이비트 회사 문제로 돈을 돌려받지 못할 가능성은 있는가? 은행 예금처럼 예금보험제도의 보호 같은 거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 최근 4월에 이제 많은 VC들이 여기 투자를 했어요. 시리즈 B funding 90억을 받았다라고 언론에도 몇 번 나왔고요. 그래서 지금 자금력이 빵빵합니다. 그리고 저는 이분들이 그 돈을 어떻게 버는가 뭐 이런 거를 좀 알고 있거든요. 재무제표를 제가 좀 봤습니다. FF 등을 통해서 자체 수익이 상당한 편이기 때문에 누가 봐도 이 회사가 지금 망할 위기에 처해 있지는 않고 자금 상태가 좋은 편입니다. 그건 제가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 이충현 대표님 아주 믿음이 생기잖아요. 얼굴을 딱 보세요. 하하하. 그렇죠. 자, 6번 과세. 2021년에는 가상화폐 쪽 과세가 없잖아요. 2022년 지금 생길 수 있다라고 하고, 제가 보기엔 23년까지는 거의 무조건 생길 것 같죠. 근데 어쨌든 그래서 저는 그거를 이제 연말에 좀 알아볼 겁니다. 이 과세가 이게 어떻게 되는 건지. 저는 세무 전문가는 아니라 지금 이거는 장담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그 중요한 건 이거죠. 이 상품이 9월 30일에 만기인데 10월부터는 계속 9%가 지속될까? 네, 헤이비트 쪽에 따르면은 10월 이후에 다음 회차 상품은 더 개선한다라고 하는데, 네, 저한테 개선이라는 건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더 높은 그 이자 있죠. 더 높은 보상. 10% 이상은 안 돼? 안 돼? 안 돼? 라고 지금 계속 제가 보채는 중입니다. 보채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쪽에서 들은 말은 일단 현재 이율을 최소한 유지할 가능성은 높다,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아니, 어르신들 10% 하면은 한 자리랑 두 자리 이거 심리적으로 다르잖아. 두 자리 좀 해봅시다 해가지고, 아, 네네, 알겠습니다. 검토 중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지금 네, 헤이비트 쪽에서 대했습니다. 그래, 10% 가자, 10%. 10%. 네. 그래서 강원국은 지금 차가 굉장히 잘 됐습니다. 제가 11월, 4월에 주식 비중이 높고 5월, 10월에는 좀 적잖아요. 그래서 현금 비중이 좀 있는데, 그리고 지금 김치 프리미엄도 사라졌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상품이 생겼으면 일단 질러봐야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헤이비트가 시키는 거 해가지고 잃어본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그래, 나도 원화 자산이 있는데 달러 예금으로 좀 분산을 좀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 네, 저는 기본적으로 이런 새로운 상품이 나오면은 당연히 일단 이론적으로 검토를 하고, 내가 보기에는 리스크가 있긴 하지만 그래, 이 정도는 감수할 수 있어라고 생각을 하면은 저는 조금씩 들어가가지고 그거가 잘 된다고 하면은 좀 계속 불리는 이제 그런 캐릭터거든요. FF 상품도 똑같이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5천을 들어가냐 1억을 들어가냐 이런 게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자, 가장 큰 리스크, 블랙박스 리스크가 있긴 한데, 그래서 이제 돈을 넣고 보는 거죠. 실제로 9%가 나오냐 안 나오냐. 일단 9%가 나오면 당연히 문제가 없는 거겠죠. 그렇죠.
내가 지금 현금 자산으로 그러면은 두 자리 수익을 내는 사내가 되는 거야? 거의 인류 최초 아니, 아, 인류 최초는 아니겠다. 그래도 최근 21세기에는 내가 거의 최초 아닐까? 라고 지금 제가 꿈을 꾸고 있습니다. 그래, 내가 이렇게 되는 순간 얼마 남지 않았어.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이 영상의 홍보 영상입니다. 홍보 영상인데 제가 보기에는 구독자들한테 상당히 유익했습니다. 아니, 9% 고정수입 난 데가 어딨어? 그렇죠. 은행 가봤자 2%밖에 안 나오는데. 네, 동의를 하시면은 구독을 눌러주시고 동의를 안 하신다 하더라도 싫어요 누르는 거 그건 좀 아닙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싫어요를 누르시면 제가 매우 싫어합니다. 감사합니다.